그럼 춤 먼저? 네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세레네가 준비한 댄스 개인기 <목소리가> 여러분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세요 와, 멋있다. 네. 네, 그리고 저희가 춤이랑 노래도 또 준비했거든요. 네, 네 노래랑 랩 바로 가볼까요? 네. 간다, 노래 간다, 이제. y 전 a h 상 o h n n y says I'm a 마음 정해도 뒷자는 아직 어려 시간이 지나 뒤에후회했손에는너 미리 말해 주지 마는 말이 너의 테라. 아침에 너가 좋아하는 재그디보. 우연히 가진한 인연은 안 믿어. She t e e 신경 났스네, but p 별들이 떨어져, 어서 소원 내다. 박수.